번에 A가 100 이하의 자연수. A가 100 이하의 자연수일 때 루트 6a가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A의 개수 그랬는데 이거 우리 이제 많이 했잖아. 루트 6a가 유리수가 된다는 거는 루트가 벗겨진다는 얘기고, 루트가 벗겨진다는 얘기고, 루트가 벗겨지려면 이 안에가 어떻게 생겨야 되는 거야? 제곱수가 돼야 되겠죠. 맞아? 루트가 벗겨지려면 이 안에 6a가 제곱수가, 6a는 제곱수가 돼야 돼. 그러니까 제곱수는 쌤이 어떤 특징을 가진다 했어? 지수가 무슨 수다?
짝수.
짝수다. 맞아? 그러니까 6a가 제곱수가 되려면 a라고 안 쓰고 쌤이 그냥 네모라고 한번 써볼게. 그러면 2, 6은 2 곱하기 3이니까 맞아?
네.
요 네모에 들어가는 수는 무조건 뭐는 한 개 있어야 돼.
2,
2 한 개 있어야 돼. 왜? 2가 여기 한 개밖에 없으니까 2가 무조건 하나는 있어야 돼. 또 무조건 뭐도 하나 있어야 돼.
3,
3도 하나 있어야지. 그치? 그러고 나서 이제 뒤에 붙은 애는 어차피 제곱수니까 something의 제곱 요런 식으로 생겨야 되겠다. 이해됐어?
네.
근데 A가 어떻대? 100 이하의 자연수고 여기가 A 자리잖아. 그래서 우리가 A를 설명할 수 있어야 돼. A는 어떤 수야? 그러면 2 곱하기 3 곱하기 뭐의 제곱요? 이런 식으로. 그치? A는 2 곱하기 3 곱하기 something의 제곱이다. 아, 그러면 우리는 방금 A는 2 곱하기 3 곱하기 something의 제곱인 거 알았고 그거 100보다 작아라 했으니까 이제 가면 되겠네. 2 곱하기 3 곱하기 1의 제곱 되죠. 그러면 6. 다음에 2 곱하기 3 곱하기 2의 제곱 되죠. 6, 4, 24. 금방 가. 100까지 금방 가. 그 다음에 2 곱하기 3 곱하기 3의 제곱. 그러면은 6, 9, 54. 그 다음에 2 곱하기 3 곱하기 4의 제곱. 4, 4, 16 곱하기 6이니까 6, 6에 96.
90,
벌써 와버렸네. 끝. 쉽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계산 결과가 가장 큰 것은 이건 뭐 거의 뭐 쉬어가는 문제라고 볼 수 있지. 쉬어가는 문제라고 볼 수 있다. 시작. 요거 얼마?
2요.
2. 요거 얼마?
3이요.
3. 그쵸? 이거 이제 127번쯤 되면 이제 틀릴 때가 아니다. 됐고. 다음에 요거 얼마?
4,
그쵸? 4. 그 다음에 요거 얼마?
2분의 1,
2분의 1. 앞에 마이너스. 그치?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2 되겠고. 다음에 요거 얼마?
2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 하는 것처럼 아예 망설임 없이 맞춰줘야 돼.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이거 얼마?
아, 좋아.
7분의
7분의 2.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 2 곱하기 2분의 7. 그치? 그래서 7 되겠습니다. 됐고. 계속하자. 이거 얼마?
12.
예, 좋아. 12. 이거 얼마?
4.
4. 12 나누기 4니까 3. 엄청 좋네. 이거 얼마?
5.
5. 이거 얼마?
4.
4. 이거 얼마?
2.
2. 죽여준다. 5, 4, 20 나누기 2니까 10. 이 중에 제일 큰 거 5번이네요. 그치?
네.
됐습니다. 됐고. A는 정사각형인데 넓이가 7x래. 우리 정사각형의 넓이 줬을 때 한 변의 길이 구하는 건 1도 아니잖아.
네.
정사각형 넓이가 3이야. 한 변의 길이 얼마야?
X, 3, 3.
이게 x고 이것도 x라 쳐봐. 그럼 x제곱이 3이니까 x는 얼마겠어?
3. 9.
정신 안 차리지?
루트 3.
루트 3. 맞아? 그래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3이면 한 변의 길이는 뭐 이런 방정식 세울 것도 없이 넓이가 3이면 한 변의 길이는 루트 3이다. 이거 바로 나와줘야 돼요.
네.
됐어? 그럼 얘는 넓이가 7x인 것 같으면 한 변의 길이가 얼마겠어?
루트 7.
루트 7x. 여기도 루트 7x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b. 얘는 어떻대? 53-x래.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얼마겠어?
루트 50.
루트 53-x, 루트 53-x. 오케이?
네.
근데 두 정사각형의 길이가 모두 자연수래. 뭔 소리야? 루트 7x도 자연수고, 그치? 그다음에 루트 53-x도 자연수야.
네.
그러니까 루트 씌웠는데 자연수라고 하는 것은 7x가 제곱수고, 그치?
네.
53-x도 제곱수야. 맞아?
네.
근데 똑같이 제곱수인데 이렇게 곱셈으로 나타난 것들은 이제 우리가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접근하는 것이고, 뺄셈으로 나타내는 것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53 빼기 x니까 53보다 작은 제곱수 우리가 외운 데서 접근하는 거야.
네.
이해됐어? 그러니까 뭐 지수가 짝수다 하는 개념은 여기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요렇게 생긴 애가 우리가 지수가 짝수다 요런 적용을 하는 거야.
네.
오케이? 근데 일단은 그러면 어쨌든 EX랑 EX는 같은 x니까 같이 하나 해볼게요.
네.
그러면 여기 7 곱하기 네모라고 하자. 네모에 올 수 있는 거 얼마야? 무조건 와야 되는 거 얼마야?
7.
7이죠. 그럼 여기 7 왔다 쳐봐. 그럼 53-7 하니까 얼만데?
40.
46 나오잖아. 이게 제곱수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지. 그러면 요 네모에 들어가는 수는 무조건 7이 아니라 7은 무조건 하나 있고 아까 앞에서 했던 것처럼 7 곱하기 7 곱하기 something의 제곱의 형태가 돼야 되거든.
네.
7 곱하기 1의 제곱, 7 곱하기 2의 제곱 맞나? 그럼 얘가 요 x의 7 곱하기 2의 제곱, 즉 4, 4, 7에 28이 같다 해봐. 53 빼기 28 하면 얼마야?
25.
25, 오, 이거 제곱수 돼, 안 돼?
돼요.
됐어. 따라서 x는 7 곱하기 2의 제곱. X는 7 곱하기 2의 제곱. 됐어?
네.
그럼 C의 넓이 그랬는데 7 곱하기 2의 제곱이면 그럼 이건 얼마 되는지 다시 한번 해보자. 루트 <clears throat> x 자리에 7 곱하기 x 자리에 7 곱하기 2의 제곱 이렇게 하면 루트 7의 제곱 2의 제곱 하면 이거 얼마 되는데? 7.
7.
이거 얼마 되는데?
2.
2. 그 14 되겠네. 맞아?
네.
아, 그럼 얘는 한 변의 길이가 14. 얘도 14. 그러면 요것도 14 되겠네. 그치? 그 다음에 요거는 방금 했잖아. 이게 28 들어가면 루트 25 해가지고 5 되는 거 확인했잖아.
네.
그쵸? 그럼 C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 5에다가 세로의 길이 14, 14 곱하기 5, 4, 5, 20, 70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됐어?
네.
됐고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clears throat> 129번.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n의 값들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n은 1과 50 사이래. 1과 50 사이면서 자연수고 루트 12분의 n이 유리수래. 그러니까 유리수라고 하는 것은 또 루트 벗겨달라 이거야. 그쵸?
네.
그럼 어떻게 돼야 되겠어? 루트 해가지고 12는 3, 4, 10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 그 다음 n이라 쓰지 말고 쌤이 그냥 네모라 쓸게. 그치? 네모라고 쓰고 항상 어떻게 생각한다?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만 생각하면 돼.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
네.
루트 유리수면 분수꼴은 상관없거든. 루트만 사라지면 돼. 그러면 얘는 지금 상관없는 거 맞지?
네.
얘는 날려줘야 되겠네. 맞아? 그럼 요 네모 자리에 무조건 누구는 있어야 돼?
3.
3은 무조건 있어야 돼. 아, 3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 지수 짝수니까 3 곱하기 something의 제곱의 형태인 거야. 비슷하네. 느낌 비슷하지?
네.
응, 그러면 n은 3 곱하기 네모의 제곱의 형태니까 1부터 50까지래. 그러면은 3 곱하기 1의 제곱 되고 3 곱하기 2의 제곱 되고 3 곱하기 3의 제곱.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많아. 3 곱하기 4의 제곱, 3 곱하기 5의 제곱. 이게 벌써 50이잖아. 아닌데? 50 넘었네. 75잖아 지금.
네.
이거 4, 4, 16 곱하기 3 하면 이게 48이네. 그치?
네.
그래서 4개밖에 안 돼. 그들의 합을 구하시오. 얘는 3, 3, 4, 12, 12라고 하면 14라고 쓰네. 3, 9, 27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30, 이렇게 하면은 60, 다 더하면 90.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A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 다음 중 두 번째로 큰 수는 이라고 했는데, 자, 이런 문제 어렵죠. 이런 문제 되게 어려워요. 일단 꿀팁이 아니라 꿀팁은 A에다가 적당한 값을 이 사이에 들어가는 값을 대입해서 그냥 해보는 것도 꿀팁입니다.
네.
근데 우리 학생들한테 0과 1 사이의 수 아무거나 넣어봐 그러면 대부분 얼마 넣냐면, 대부분 얼마 넣게?
0, 0.1.
0.1, 0.1도 생각할 수 있는데 2분의 1 많이 넣어.
2분의 1.
2분의 1. 그쵸? 근데 여기다가 쌤이 4분의 1을 넣은 이유는, 4분의 1을 넣은 이유는 이게 막 루트들 있잖아.
네.
그러니까 4분의 1을 루트를 씌워도 우리가 결국은 벗겨낼 수가 있거든.
네.
그치? 그래서 4분의 1을 많이 넣습니다. 그럼 루트 A는 루트 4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 되겠고, A는 그 자체로 4분의 1이 되겠고, 그치? 그 다음에 A제곱은 4분의 1의 제곱이니까 16분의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루트 A분의 1은 이거 어떻게 돼?
네.
루트 4분의 1분의 1이고, 그러면은 2분의 1분의 1이잖아.
네.
요런 거 계산 잘해야 돼. 얘는 분수꼴은 얘에서 얘를 나눈 거잖아.
네.
그럼 1 나누기 2분의 1이니까 곱하기 역수하면 1 곱하기 2 해가지고 2 되는 거예요.
음, 네.
이해됐어? 번분수꼴 너무 당황하지 말자. 그 다음에 a분의 1은 역시나 4분의 1분의 1이잖아. 그러면 1 나누기 4분의 1에서 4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보니까 제일 큰 게 누구야?
4, 2.
4. 그 다음에 얼마야? 2잖아. 그럼 루트 a분의 1 해가지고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넣으니까 좀 쉽죠.
네.
이렇게 넣으면 좀 쉽고, 이거를 정석으로 하려면 꽤 어려운 건 맞아요. 이거는 그 고등학생들한테 시켜도 만만치 않습니다. 0과 1 사이 수에 대해서 두 번째로 큰 수를 <clears throat> 구해봐라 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쌤이 한번 일단 도와주면 0과 A와 1인데, 0과 1 사이에 있는 수를 역수 취하면 1보다 큽니다.
음,
역수 취하면 1보다 커. 그치? 역수 취하면 1보다 커.
네.
오케이. 그럼 여기서 벌써 어떻게 되냐면 1번, 2번, 3번은 역수를 안 취했잖아.
네.
그럼 분수꼴을 갖다가 루트 씌우고 제곱하고 한들 1 못 넘어 어차피 얘들은.
음,
그러니까 탈락. 그럼 이제 답은 4번 아니면 5번인 거지.
이해됐어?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러면은 루트 a분의 1과 a분의 1을 우리가 비교를 할 건데, 이건 또 어떻게 할 거냐면 루트 a분의 1과 a분의 1의 대소관계를 모르겠어.
네.
루트 a분의 1과 a분의 1의 대소관계를 모르겠는데 양변을 똑같이 이걸 루트 있으니까 그리고 또 양수니까 양변을 제곱하더라도 대소관계가 변하지 않거든.
네.
그러면 루트 a분의 1은 제곱하면 a분의 1 되고 얘는 a제곱분의 1 되잖아.
네.
그럼 a분의 1이랑 a제곱분의 1은 둘 중에 누가 더 크냐라고 한다면 a제곱분의 1은 a분의 1에다가 a분의 1을 한 번 더 곱한 거거든.
네.
근데 a분의 1이라는 값이 얼마보다 커 지금? 1보다 크잖아.
1보다 커. 네.
1보다 더 큰 수를 곱해주면 그 값이 커져요, 작아져요? 어떤 수에다가 2 곱했어.
커져.
커지죠. 기존의 값보다 더 커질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더 큰 거야.
네.
얘가 더 큰 거예요.
어,
어렵죠.
네.
어려워. 이거 제대로 풀기는 고등학생들도 만만치 않아요. 제대로 풀기는 고등학생들도 만만치 않고, 그래서 이런 거는 쌤이 꿀팁 뭐다? 적당한 수를 넣어라. 근데 뭐 무턱대고 2분의 1 이런 거 넣어봤자 잘 안 된다고. 그러니까 루트를 벗길 수 있는 제곱수 뭐 4분의 1이나 이런 걸 대입해서 하면은 좀 낫다.
네.
됐죠? 다음에 131번. 131번 역시나 마찬가지죠. A가 0과 1 사이였을 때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봐야 돼요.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정석으로 하기에는 만만치 않고 4분의 1 한번 넣어보자. 4분의 1 쌤 왜 넣죠? 루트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그럼 1번에 x제곱이면 4분의 1의 제곱이니까 16분의 1이잖아.
네.
그럼 걔가 1보다 작은 거 맞죠?
네.
그치? 그 다음에 2번 루트 x면 루트 4분의 1이잖아. 루트 4분의 1이면 얼마죠?
2분, 2분의 1.
그쵸? 루트 4분의 1이면 2분의 1이잖아.
네.
그쵸? 그 2분의 1이 1보다 작다. 이것도 맞죠?
네.
이것도 맞아요. 그 다음에 3번 이 분수꼴은 연습 많이 해야 돼. 그럼 x분의 1이면 4분의 1 분의 1인데 이건 얼마 나누기 얼마라고 볼 수 있는 거다?
4분의 1 나누기, 아, 1 나누기 4
아니지. 1 나누기 4분의 1. 그러면 나누기를 뭐로 바꾼다?
곱하기.
곱하기. 그럼 1 곱하기 4 해가지고 4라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럼 얘가 1보다 크다. 이것도 맞네요.
네.
그치? 그 다음에 4번 루트 x면 그럼 얼마 돼? 4분의 1의 루트면은
4분의 1을 두면 2분의 1.
이건 2분의 1 되겠고, x제곱이면 4분의 1 제곱하면 16분의 1 되잖아.
네.
그럼 2분의 1이 커요? 16분의 1이 커요?
2분의 1.
2분의 1 크죠. 그러니까 4번이 틀린 거야.
어,
이해됐어? 이게 정석으로 풀기는 꽤 만만치 않습니다. 정석으로 풀기에는 꽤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설명해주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132번 봅시다. <clears throat> 132번. A가 0보다 작을 때, A가 0보다 작을 때 다음 식을 간단히 해라. 이거는 진짜 우리가 해도 해도 틀리는 거잖아. 해도 해도 틀리는 거야. 근데 이제는 틀리지 않을 때가 되었다. 자, A가 음수일 때 루트 A 제곱이면 뭐 돼?
A.
어허, 아직도 틀리고 있어?
음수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은 어떻게 돼?
그냥 A.
역시 마이너스 A입니다. 알겠어?
네.
그 다음에 절대값 A라고 하는 것은 A가 음수일 때 절대값 A, 이거 중학교 때 했던 거죠. 그리고 얘랑 얘는 결과가 항상 똑같습니다. 그럼 얼마로 나오겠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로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
네.
엄청 중요하죠. 엄청 중요하고 엄청 많이 했잖아. 이제 그만 틀릴 때 됐다. 그럼 지금 여기서 루트 A제곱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절대값 A인데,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A가 음수면 얘들이 뭐 어떻게 생겼냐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A로 나오는 거야. 그치? 이건 마이너스 A, 얘도 마이너스 A인데 뺀대, 얘는 마이너스 A인데 더한대. 그럼 날리고 날렸더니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정답 2번. 됐어?
네.
됐고. 133번. 양의 정수 xy에 대해서 루트 x 플러스 36이랑 y분의 36의 제곱, 아, 얘가 모두 이거 자연수라고 하는지 유리수라고 하는지 잘 봐야 돼요. 유리수 대 자연수는 어떤 차이가 있어? 자연수는 어떤 수가 자연수야?
1, 2, 3.
1, 2, 3 이런 수가 자연수고, 유리수는 어떤 수? 1, 2, 3도 유리수지만 또 어떤 수도 유리수야.
2, 0, 2,
분수꼴도 유리수죠. 맞아? 그래서 아까 우리가 풀 때 이런 분수꼴에 유리수다라고 하는 문제는 그냥 루트만 벗겨지면 그만이었지.
네. 네.
맞아? 그래서 루트 분모에 2의 제곱은 남아있어도 됐잖아. 근데 얘가 자연수래. 그러니까 분모에 그 어떤 것도 남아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 오케이. 그럼 어쨌든 간에 여기서 핵심은, 아, 얘가 자연수 루트 벗겨진대. 그럼 x 플러스 36이 제곱수죠.
네.
맞죠? 다음에 얘가 자연수라고 하는 거 y분의 36이 또 제곱수야. 그치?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소인수분해랑 관계가 있는 거는 위에 유형이야, 밑에 유형이야?
밑에.
그쵸? 위에 거는 아, 36보다 큰 제곱수를 찾자 이렇게 보는 거야. 그쵸?
네.
36보다 큰 제곱수 얼마 있어? 6, 6에 36. 그 다음 49잖아.
49.
맞죠?
네.
X 더하기 y의 최소값을 물었으니까 x에 들어갈 수 있는 값 중에 제일 작은 것 구해라 이 말이거든.
네.
그러면 49가 나올 때가 x에 들어갈 수 있는 값 중에 제일 작은 값이죠. 그럼 얼마겠어?
13.
13 되겠죠. 13. X의 최소값은 13 되겠고, 다음에 얘가 제곱수가 되어라. 6, 36은 이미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됐어.
네.
맞아?
네.
근데 분모는 사라져야 돼.
그치?
네.
근데 y의 최소값 얼마 하면 되겠어?
2,
그냥 1 하면 되죠. 잘했어. 1.
네.
1 돼버리면 이 자체로서 제곱수가 되니까. 이해됐어? 그래서 x 플러스 y의 최소값은 13 더하기 1 해가지고 14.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34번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이것도 이제 안 틀릴 때 됐다. 우리는 제곱근 5랑 5의 제곱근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제곱근 5는 뭐다?
네. 루트 5요.
루트 5고 5의 제곱근은?
플러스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그러니까 1번은 틀렸다. 9분의 1의 제곱근은
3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대답해야 되겠지.
네.
그 다음에 3번 같은 거는 일단 뭐로 고쳐놓고 출발한다?
4
4로 고쳐놓고 출발한다. 그럼 시작. 4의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4, 2, 2, 5.
4의 음의 제곱근 얼마입니까? 이런 거 이제 틀리면 안 돼. 134번이 나왔는데 4의 음의 제곱근이면 얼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맞잖아. 제곱해서 4 되는 수 중에서 음수니까.
네.
맞아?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다시 고치면 얼마야 지금?
3이요.
그럼 3. 3의 제곱근이면 얼마야?
루트 3.
3의 제곱근.
아, 풀마 루트.
아직도 루트 3이라 그래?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그러니까 틀렸어. 그 다음에 0.36의 양의 제곱근. 이제 잘하죠. 소수도. 0.36의 양의 제곱근 0.6 맞나요?
네.
맞죠? 0.6. 제곱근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0.6인데 양의 제곱근이니까 0.6. 정답은 3번과 5번 되겠습니다. 잘 따라오고 있어. 잘 따라오고 있어. 다음에 135번 또 봅시다. 얘랑 얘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인데 요거는 이제 뭐 많이 했잖아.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2인데 루트 2는 몇 점 얼마야?
1.
그럼 마이너스 2 플러스 1점 얼마거든. 여기서 대답을 잘해야 돼. 마이너스 2 플러스 1점 얼마면 몇 점 얼마야?
마이너스 0점 얼마.
그치? 마이너스 0점 얼마. 구체적인 예를 몇 개 생각해보면 되잖아. 잘했어. 3 마이너스 루트 5야. 루트 5면 몇 점 얼마야?
2.
그럼 3에서 2점 얼마를 뺐어. 그럼 몇 점 얼마야?
0.
0점 얼마 되겠죠. 오케이? 야, 씨, 왜 이렇게 잘하냐?
네.
0이 있고 마이너스 1이 있고 1이 있고. 그럼 마이너스 0점 얼마면 여기 있겠고, 그치? 0점 얼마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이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는 누구밖에 없어?
0.
0밖에 없죠. 그래서 한 개. 됐어?
네.
야, 숙련도가 많이 올라왔어요. 136번.
자, 유한소수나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는 유리수이다. 이거 한번 해볼까? 유리수는, 아니지, 소수는 뭐랑 뭐로 나뉘어? 유한소수랑 무한소수.
9,
맞아?
네.
무한소수는 뭐랑 뭐로 나뉘어? 순환소수랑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럼 이 중에서 유리수에 해당하는 게 누구야?
유한,
유한이랑 순환소수, 요까지가 유리수.
순환,
요거부터는 무리수. 맞아? 그럼 다시 보자.
네.
유한소수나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 유리수다. 맞네요. 그래서 이게 항상 머릿속에 딱 들어와 있어야 돼요. 2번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낸 수는 유리수도 있고 무리수도 있다. 맞아?
네.
그쵸? 루트 2 같은 거는 무리수고 루트가 있지만 유리수인 건 어떤 거 있다 했어?
무리, 루트 4.
그쵸? 루트 4. 너무 잘한다. 다음에 무리수에서 유리수를 빼면 무리수. 얘를 생각해봐. 맞는 것 같아? 틀린 것 같아?
맞는 거 같아요.
맞는 것 같죠? 무리수의 대표 선수 얼마 있어?
3.1,
뭐 루트 2.
아, 루트 2.
맞죠? 유리수의 대표 선수 1. 그럼 뺀다 해가지고 루트가 사라지지 않잖아.
네.
그냥 무리수죠. 맞아? 됐고. 다음에 4번. <clears throat> 무한소수는 모두 실수다. 무한소수로 자, 아까 다시 보자. 소수는 유한, 무한. 무한은 순환, 순환하지 않는 무한. 근데 얘는 유리수였고 얘는 무리수였잖아. 그러니까 유리수랑 무리수를 모아서 우리는 실수라고 하죠.
네.
그러면은 어떻다? 무한소수는 모두 실수가 맞네.
네.
그치? 그래서 맞다. 그 다음에 루트 5와 루트 6 사이에는 무리수가 없다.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렸죠. 틀렸어요. 요거는 쌤이 뭐라 말했냐면은 조금이라도 틈이 있다면, 그치?
엄청 많이,
조금이라도 틈이 있다면 유리수도 무수히 많고 무리수도 무수히 많다 라고 했어요. 그치? 그럼 뭐 루트 5.1, 루트 5.01 뭐 등등 해가지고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존재한다. 됐고, 그리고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clears throat> 자, 금방 파악할 수 있죠. 금방 파악할 수 있죠. 마이너스 붙어 있어도 어쩔 거 없다. 자, 7, 루트 14는 몇 점 얼마야?
어, 4, 3.
3점 얼마 얼마지. 그러면 7이 더 크잖아. 그치?
네.
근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얘가 더 큰 거 맞죠?
네.
그러면은 1번 맞네요. 그 다음에 2번 봅시다. 2번 루트 5분의 2랑 루트 3분의 1 루트 벗기고 비교하면 5분의 2랑 3분의 1 비교하려면 15로 통분하면 되겠네. 이건 15분의 얼마야?
6이요.
6이고 얘는 15분의 5.
5.
그럼 얘가 더 크니까 2번 틀렸고. 맞죠?
네.
그 다음에 3번. 3번은 사실 너무 자명해요. 루트 5면 몇 점 얼마야?
2.
2점 얼마니까. 그쵸? 그럼 얘는 4점 얼마고 1에서 2점 얼마 빼면 이건 음수니까 당연히 안 되겠고. 그 다음에 4번. 4번은 지금 루트 2랑 루트 2랑 2분의 5를 비교했는데, 아, 루트 2가 몇 점 얼마야?
1.
1점 얼마죠? 그럼 얘는 2.5잖아. 그 제가 틀렸다 하면 안 되겠죠. 4번 틀렸고. 그 다음에 5번. 오, 5번이 조금 어렵네요. 5번은 어떻게 하느냐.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3은 마이너스 2 플러스 1점 얼마잖아.
네.
그럼 몇 점 얼마 되겠어, 이게?
마이너스 1, 아, 0.
마이너스 0점 얼마 이렇게 되겠죠.
네.
맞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플러스 2 루트 3이면 2 루트 3 이렇게 나와 있으면 정수 부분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거든.
네.
그래서 그냥 집에 넣는 게 좋아요. 그럼 4, 3, 12 되잖아.
12,
그럼 이거 몇 점 얼마야?
3, 3.5.
얼마? 3점 얼마? 그쵸? 그러면은 마이너스 3 더하기 3점 얼마 이렇게 나오잖아.
네.
그럼 이거 계산하면 0점 얼마잖아.
네.
얘가 더 크죠. 그러니까 틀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다.